오씨칵 오지죠 인 아비 온온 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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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오, 잠깐만! 어 침묵! 아 침묵! 렛츠 겟잇! 이것이 바로 OG죠! NRBO! 렛츠 겟잇! 두두두 연막 쓰고 좀 가만히 있어야겠네 제자리에 어? Oh, see, cook, get it! Wow. So Why? Wow, I'ma take it now, no you never done a break. I'ma stay loud in the face of the hate I'ma speak out, take the muzzle off my face, breathe out of my mouth. 그리고 파이크도 내가 추천하잖아. 파이크가 왜 좋냐면, 시식이야, 시식이. 그러니까 요 빌드는 이제, 3스텍 유지. 이렇게 하고, 땡겨도 딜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찍어주는 게 강권이죠. Easy, so easy. 이것이 바로 OG죠. And I'll be a PVE 할 때는 아무래도 불진 타격 쓰고요. 어, 처음에 이거 깨뚫는 창 없으시면은 창의숲 정도 쓰시면 될것 같고 어, 내면에 집중. 이렇게 초반에 이거 싸울 때 PVP, PVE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PVP 뚫려 있기 때문에 깨뚫는 창을 떠서 운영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Go go 같이 길이 괜찮아. 이런 식으로 이제 가다가 땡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찍어서 땡겨주면 이런 식으로 네이처까지 잡을 수 있죠 감사합니다